건강 검진 결과 이게 좀 많이 안 좋아지신 거죠?
네. 그러니까 제가 정말 작년에 진짜 안 좋았을 때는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. 죽고 싶으세요? 어? 딱 그러시더라고요, 진짜.
이건 정말
왜냐면 그때는 지금보다 살이 더 쪄 있었고 간 수치가 무슨 정상인의 네 배?
음.
막 이렇게 나온다고 일단은 그냥 모든 게 다 직전이라고 하시더라고요.
어우.
그나마 그래도 제가 관리를 해서 간 수치는 조금 떨어뜨려 놨는데 어쨌든 좀 지방간, 그다음에 뭐 당뇨, 뭐 혈당, 살이 쪄서 올 수 있는 성인병에 다 직전 단계?
음.
그냥 이렇게 발만 한 발자국 딱 넘어가면 이제 당신은 이 병에 걸렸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그 정도라고 하시더라고요.
아.
예.
음. 근데 살이 많이 찌신 거죠?
<clears throat> 네, 많이 쪘습니다.
예.
제가 제일 많이 쪘던 게 백칠 킬로그램까지?
어.
네.
그럼 가장 날씬했을 때보다는 몇 킬로 찌신 거예요?
오, 세 자리가 됐구나.
제가 한창 활동할 때 평균적으로 칠십칠에서 칠십팔 킬로그램.
와.
예, 그 정도,
음.
사십 킬로 정도?
거의 그 정도 쪘죠. 배가 막, 그때는 이 배에다가 리모컨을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티비 보고 그랬었거든요.
어.
그럼 배우 생활할 때는 뭐 좀 이렇게 식습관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절제를 하고 했겠네요, 관리를.
그때는 밥도 안 먹었죠. 아예 그냥
음.
탄수화물 안 드시고.
탄수화물은 그냥 제껴두고 많이 먹어야 반 공기, 뭐 닭가슴살, 음.
음. 음, 또.
참치, 그다음에 야채 샐러드.
본인이 이제 연기자 활동하실 때도 참으면서 식단 조절을 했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좀만 먹어도 좀 살찌는 체질.
네네네. 물만 먹어도요.
잘 나오셨어요.
최 선생님, 물만 먹어도 살찐다는 건데 이런 그런 체질이 정말 있어요?
사실 물만 먹어도 찌는 거는 아니겠지만 기초대사량이라고 혹시 아세요?
네.
알죠, 알죠.
네, 그냥 몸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 열량인데요. 이 대사량이 매우 낮은 상태인 걸로 보여요. 이 기초대사량이 높으면은 그냥 움직이기만 해도 운동을 하지 않아도 소모되는 에너지 자체가 많기 때문에 음.
아.
따로 시간을 빼지 않아도 사실 살이 찌지 않아요, 잘.
네.
그런데 이 대사량이 낮게 되면은 소모되는 에너지가 적으면서 잉여 칼로리가 전부 지방으로 전환이 돼요. 즉 살이 찐다는 뜻이거든요.
음.
음.
그래서 기초대사량을 올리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
이게 높여야 되잖아요, 기초대사량.
그렇죠.
이거 어떻게 높입니까?
이 기초대사량이라는 거는 근육이랑 비례하게 돼 있어요.
아.
그래서 우리가 근육이요, 힘만 쓰는 친구들이 아니라 근육은 열을 내게 돼 있어요, 몸에서.
음.
어.
그게 공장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기초대사량을 높여주는 건데요. 그래서 체중이 똑같다 하더라도 근육이 많은 사람과 근육이 적고 지방이 많은 사람은 기초대사량 자체가 다르죠.
예.
그래서 이 문제가 뭐냐면 다이어트 하시게 되면서 자꾸 요요가 반복이 되잖아요. 쪘다 빠졌다를 하는 과정에서 건강하게 운동을 하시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근육량을 많이 빠지지 않게 하면서 할 수 있는데 그냥 식이요법만 가지고 하시게 되면은 체중을 뺐다가 다시 요요가 올 때는 지방 쪽으로만 찌게 되죠.
네. 네.
아.
이렇게 될 경우에는 사실은 예를 들어 팔십 킬로그램에서 칠십으로 뺐다가 다시 팔십오가 되고 칠십오로 빼고 구십이 되고 이렇게 가는 경우들을 보게 되죠.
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.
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는 이 기초대사량을 올릴 수 있는 근육량을 늘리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.
음.
예.
그럼요, 선생님.
네.
그 근육량을 늘리려면 운동을 해야 하는 거 맞죠?
어, 당연하죠.
운동.
네, 당연합니다.
아, 당연한 거군요.
네. 네.
운동. 아, 네.
예, 굉장히 강조하시네요.
아, 잘 알겠습니다.
운동.
네.
예.